아름다운 해변인 강원도 양양의 다이아메르 양양 생활형 숙박시설이 오션뷰 정객실을 분양합니다. 분양가는 일억 원대의 합리적인 객실부터 테라스, 펜트하우스 고급형까지 다양하게 마련됩니다. 서핑 명소인 물치 해변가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삼 층까지 규모로 전용 이십삼 점 오팔 제곱미터에서 사십삼 점 칠사 제곱미터 타입으로 총 백팔십팔 실의 객실 규모를 자랑하는데요. 원룸, 일 점 오 룸, 펜트하우스 등 총 여덟 가지 타입이며 세컨하우스를 찾거나 객실 임대 수익을 얻으려는 투자자의 니즈를 충족하며 ocean view의 장점을 극대화하였습니다. 이곳은 정객실 영구바다와 파도 ocean view를 만끽할 수 있으며 정객실 발코니가 있어 더욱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설악산, 낙산사 등의 유명 관광지가 인접하여 사계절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입니다. 해수욕을 즐기며 요트, 배낚시, 스킨스쿠버 등 숙박, 힐링, 레저, 업무까지 볼 수 있는 최적의 입지를 갖췄는데요. 지난 한 해 동안 양양을 찾은 관광객은 무려 천사백만 명이 넘습니다. 이천이십칠 년 케이티엑스가 개통되면 서울에서 한 시간대 접근이 가능해져 더 많은 사람들이 찾을 것입니다. 계약 조건은 계약금 십 퍼센트로 이천만 원대이며 중도금 무이자, 부가세 환급, 주택수 미포함, 전매 제한 없음으로 청약통장 없이도 가능합니다. 이외에 더 많은 모델하우스 분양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